까요? 불을 하나 더 켜죠. 어둡네요. 자, 우회전. 아니, 왜 여기 경찰차 또 있냐? 잠깐만. 아까랑 다르잖아, 얘기가. 아, 머리 맑아지네. 야, 이러면 아예 여기 운전하지 말라는 거야? 오늘 벌써 두 번째야, 이 개 같은 게. <clears throat> 아, 나 오늘 게임할 맛 안 나네, 진짜. 일단 가보자.
Vielleicht dann doch mal das Navi nutzen.
여기 아까 길 막혔었다니까? 자, 욕을 날리고 싶네요. 네, 여기 막혀있죠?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아주 극혐이요. 길막힘. 그냥 내가 볼 때는 이걸 기억해놔야겠어. 여기 81번. 81번 교차선. 이 80번 교차선은 아예 못 간다. 못 가기 때문에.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다른 도로도 있잖아, 여기. 이거 루트 못 바꾸나? 이 루트 못 바꿔? 일로 가면 되는데 이게 막혀있어. 아, 내가 이거 지도 보면서 갈 수도 없는데 이거 왜 막혔냐고요? 여기는 네, 아직 개발자가 여기를 다 안 만들어서 막아놓은 거거든요, 이 도로를. 근데 여기 표시를 안 해줘가지고 제가 가봐야 알 수 있어요. 이걸 맵에선 안 보여. 극혐이죠? 아, 어떻게 하지? 이거 게임을 다시 해야 되나? 이게 유로트럭처럼 그것도 없어. 그 도로 따로 찍는 거 없어, 내비에. 그래가지고 내가 알 수가 없거든? 후. 나가, 나가. 와, 오늘 두 번째 파토 났음. 저 게임 개 패고 싶다. 짜증나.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아니, 이쪽 도로도 있잖아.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이게 막혔으면은 막힌 도로는 이걸 해주면 안 되지. 이쪽으로 해줘야지. 다른 길로 안내를 해줘야지. 게임 진짜 이상하네.
지워. <clears throat> 이 도로를 중간에 찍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없네요. 무조건 일로 안내하네? 안 되겠다 이거. 야, 이렇게 하면 아예 다 이쪽 도로를 통해서 가네? 안 되잖아. 이건 된다. 아, 짜증나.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나. 아니면은 나 지금 타고 있는 버스가 뮌헨 FC잖아. 뮌헨에서 출발하자 그냥. 이렇게 가자. 좋아. 이렇게 하면은 좀 말이 되네요. 이거 한 방 뛸게요. 이번에 막히면 나 오늘 이거 버스 방송 안 해. 개빡친다. 벌써 두 번째 빠꾸 먹었어. 빰빰빰. <clears throat> 자, 가보도록 하지요. 뭐야, 깜짝이야. 야, 옆에 공사장이 있었네. 근데 나 지금 바쁘니까 빨리 가자 그냥. 점검할 시간 없어. 초스피드 간다. Passenger on, 에어컨. 자, 다 키시고 점검 완료. 출발. 몇 시까지 가야 돼요? 지금 여기가 뮌헨이니까 12시 2분까지 가가지고 3시 35분까지만 가면 됩니다. 좀 장거리인데요. 출발해보죠. 야, 날씨 좋다. 햇빛 쨍쨍한 거 보소.
뭐야, 좌회전이야 우회전이야? 어디야? 좌회전 가보자. 내비가 안 뜨네? 어, 뜬다. 됐다. 야, 여기 숲 웅성한 거 봐. 풍경 좋네. 이 동네는 사람이 없을까요? 신기한데? 아니, 아까 그 도시는 그렇게 많더니 여기 왜 뮌헨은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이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clears throat> 라이트 1단. 와, 무슨 남산타워도 아니고 겁나 크네 저거. 뭐냐? 야, 뮌헨은 저런 게 있나 보죠? 약간 랜드마크 느낌 나는데? 랜드마크 같은데? 오케이. 신호등 떴다. 가자. 여기가 되게 대도시네요. 뮌헨도 엄청 크다. 역시 클래스. 자, 여기서 들어가야 되죠? 여기 정류장이에요. 와, 겁나 커. 여기 역시 큰 도시는 터미널도 따로 있어 이렇게. 자, 조심조심 들어가 봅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축구선수들 태우고 가야 되는데 축구선수가 아니라 나는 그냥 손님을 태워야 되겠네요. 아쉽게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펀타라고 하고요. 문 열어.
오늘 몇 명 타죠? 10명 탄대요. 봅시다.
Sesam, öffne dich funktioniert bei Luken wohl nicht.
자, 짐칸 열어주시고. 네, 이렇게 짐을 채우고 있어요. 손님들이. 짐을 채우시고요.
Hallo, hier, mein Ticket.
안녕하세요.
Vielen Dank.
반갑습니다.
Salü, fahren Sie in Ciao.
네, 콘스탄츠로 가는 버스고요.
Servus, fahren Sie in meine Richtung? Auf geht's.
아우, 너무 이쁘다. 이렇게 티켓을 끊어오시는 손님들 너무 이쁘네요. 어? 우와, 뭐야 이거. 야, 이런 개념 패치가? 이야, 이거는 칭찬해줘야겠다. 와, 개 좋다.
Moin. Sie wollen bestimmt mein Ticket. Ciao.
개념 패치해줬네 이번에.
Mahlzeit, mein Ticket. Danke sehr.
자, 제가 뭘 보고 놀랐을까요, 여러분들?
Mahlzeit, mein Ticket, danke sehr.
원래 저거 없던 기능인데
Guten Tag. Das Ticket. Ciao.
이번에 저게 생겼네.
Salut. Ich hoffe, ich bin... Ciao.
일단 얘네 다 태우고.
Ciao, fahren Sie in meine... Auf geht's.
Hallo, ist das gültig? Danke sehr.
Grüezi, ich benötige noch ein Ticket für die Fahrt.
거기 안 가요, 할머니.
Die haben mir echt das falsche Ticket gegeben.
자, 제가 놀란 게 어떤 거냐? 자, 잘 보세요. 자, 이 스킨. 지금 여기 정차되어 있는 이 버스 스킨 있죠? 여기랑. 아, 이건 아니다. 이거. 이 스킨 있잖아요. 이 스킨 제가 따로 받은 거거든요. 인터넷에서. 따로 받은 건데, 와, 이제 그거를 컴퓨터 버스로 추가해주네, 자동으로. 그 도시마다 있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해서 지금 제가 받은 이 스킨도 어느 도시엔가 있을 것이다. 다른 버스에. 되게 생동감 있게 그 개념 패치네요. 네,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 내가 스킨을 많이 추가할수록 그 버스 스킨이 다양해지는 거야, 이제 도시에. Very good. 저 할머니 실망하는 거 봐. 할머니 택시 타고 가세요, 할머니. 네. 손님들 안녕하십니까? 자, 버스 안에서는 쓰레기를 버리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출발 시간 12시 2분, 9분 정도 남았는데 한 11분 스킵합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Hallo und herzlich willkommen bei Flixbus. Wir freuen uns, dass ihr an Bord seid und wir gemeinsam Reiseziel ansteuern. Bevor wir richtig in Fahrt kommen, hier ein paar Hinweise.
가자!
Auch bei uns im Bus gilt die gesetzliche Anschnallpflicht.
자, 갑시다. 갈 길이 멀어요, 우리.
Bitte schnallt euch deshalb während der gesamten Fahrt an.
이번에 좀 멀어요, 갈 길이. 300km 가야 돼.
In den Sitztaschen vor euch findet ihr unsere Bordkarte mit weiteren Sicherheitshinweisen und Infos zu unserem Snack- und Getränkeangebot. Eine Toilette befindet sich im hinteren Einstiegsbereich. Wer kostenlos surfen will, wählt sich einfach in unser WLAN-Netz ein.
좋아, 지금 껴들자. 지금 껴들어. 어허, 어허, 비켜, 택시.
Unser Reisetipp fürs Internet?
택시 비켜라.
Schaut doch mal auf unserer Facebook-Page vorbei.
내가 먼저 갈 거야.
Unser Team freut sich riesig über eure Likes und Nachrichten.
내가 먼저 간다.
Sollte euer Akku zur Neige gehen, kein Problem. Viele unserer Sitze sind mit Steckdosen ausgestattet und entsprechend gekennzeichnet.
하하.
So könnt ihr euer Smartphone die gesamte Fahrt über nutzen.
아싸. 아, 젠장.
Wenn ihr eure nächste Fahrt auch gleich mobil buchen wollt, holt euch einfach unsere App und profitiert von exklusiven Online-Angeboten.
신호등 걸렸네요.
Auf flixbus.de stehen täglich brandaktuell alle Infos und Städteverbindungen für euch bereit.
자, 제 뒤에 택시 있죠? 네. 약간 빡친 것 같지만은,
Natürlich wollen wir unseren Service ständig weiter verbessern. Für Feedback zu eurer Fahrt nutzt bitte den Fragebogen, den wir euch per E-Mail zuschicken.
와, 방송 소리 여기 이게 이 지나갈 때 소리 효과음까지, 이 공간 효과까지 있어.
Wir danken für eure Aufmerksamkeit und wünschen eine entspannte Fahrt und viel Spaß an Bord bei Flixbus.
아주 그 언리얼 엔진 4의 효과적인 그런 기능이 여기 또
Hello and welcome to Flixbus. We're glad to have you on board and that we can get you to your favorite destination today.
출발.
Before we set off, we would like to share some information about the journey.
아, 어쨌든 오늘 좀 많이 빡친 게 초반에 두 개를 날렸잖아요, 운행을 제가.
The wearing of seatbelts is compulsory on board the bus. Therefore, please keep your seatbelt fastened throughout the entire journey.
거기 뭐야, 15번이었나?
In the seat pocket in front of you, you will find our information card containing travel safety instructions and details of our snacks and beverages.
81번이었나? 거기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거기 지금 막혀가지고 운행을 못했는데
There's a restroom located in the rear boarding area.
앞으로 패치해 주기 전까지는 거기 피해 다녀야겠어요.
If you would like to browse the internet free of charge, simply log on to our onboard Wi-Fi network.
근데 이래놓고도 또 다음에 방송할 때 또 까먹는다 나.
If your battery runs out, no problem.
어디 적어놔야겠어 이거.
Many of our seats are equipped with power outlets which are marked accordingly.
일종의 지뢰요, 지뢰.
If you would like to book your next journey while you're on the road, simply download our app onto your smartphone so you can take advantage of our many exclusive online discounts.
피해야 할 곳. 안돼. 아니 타이밍 그지 같네. 딱 내 앞에서 빨간불이야.
For more information, simply visit flixbus.com or get in touch with us on Facebook.
에라이.
Of course, we're always striving to improve our service.
내 한 가지 좀 바람이 있다면은
Please use the questionnaire we send you by email to give us feedback about your journey.
책 읽는 모션도 좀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다. 아니면은 좀
You can also use it to share your suggestions, ideas, and requests.
아동들 좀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아, 쾌세라 세라님
We are always ready to assist. And now, we can finally set off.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We hope you have a relaxing journey and enjoy traveling with Flixbus.
아, 오늘 정말 우여곡절이 많은데, 이번 운행은 제발 <clears throat> 정상적으로 하자. 두 번이나 빠꾸를 먹었어.
차선 변경. 아, 그리고 그 펀버스잖아요. 저도 원래 펀버스로 알았는데 찾아보니까 페른버스라고 하네요. 그게 독일 사전에 보면은 그 시내버스라는 단어가 외국 독일어로 Mein Fernbus라고 한다네요. Mein Fernbus. 근데 줄여서 페른버스라고 불러도 되는데 이 게임 제목이 그냥 페른버스잖아요. Fernbus Coach Simulator. 코치는 뭐 영어로 해석하자면은 마차란 뜻인데 뭐 그냥 쉽게 말해서 네, 여객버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근데 페른버스가 붙었으니까 시내 여객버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게임 제목이 독일어라서 좀 생소하긴 하죠. 영어 제목이 아니라서 저도 처음에 펀버스인 줄 알았어요. 펀버스. 라이트 2단. 와이퍼 필요 없고요. 긴장되는 순간. 여기는 어디냐? 뮌헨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운행하게 될 버스. 자, 축구클럽 뮌헨 FC, 뮌헨 바이에른 FC 버스입니다. 원래 선수들만 태우는 그런 버스인데, 야, 도시 퀄리티 지리네. 야, 나무 풍성한 거 봐라. 퀄리티가 아주 진짜 이거 도시 그대로 만든 것 같아. 거의 뭐 이거는 GTA 마을 수준. 이 유로트럭보다는 이게 훨씬 압도적이긴 하다. 이 마을 퀄리티는 유로트럭보다 훨씬 나. 네, 페른버스라고 부르더라고요. 자, 고속도로 진입합니다. 드디어. 이제 속도 좀 올려볼까. 와, 나무 울창한 거 보소. 야, 정화된다. 자, 끼어들기 도전. 됐고요. 이제 제한속도 100입니다. 이제 속도를 좀 올려서 한 85 정도로 맞출게요.
아, 근데 속도 좀 내려고 했더니 또 빠져나가야 되네. 바로 교차선. 교차선. 이번 운행은 단거리니까 정류장 하나밖에 안 가니까요. 뭐 휴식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좀 갈 길이 멀다. 한 300km. 300km죠 지금. 벌써 280밖에 안 남았네. <clears throat> 야, 좋다. 오, 커브 조심, 커브 조심.
Ist das so schwer, gerade zu fahren?
아니, 왜 그래요? 부드럽게 했는데. 정말 까칠하신 분이네. 자, 왼쪽 차선으로 끼어듭니다. 이제 속도 80까지 올려줄게요. 신나게 달려봅시다 이제. 야, 좋다.
Sie haben diesen Film mit Keanu Reeves und Sandra Bullock auch zu oft gesehen.
뭔 소리야. 시속 80으로 달리고 있는데 왜 저래 쟤. 시속 80이거든요 아저씨? 머릿속에 계기판이 있나. 내가 몇으로 달린지 님이 어떻게 알아요? 85 정도의 고정. 좋아요. 이 상태로 쭉 달립시다. 라이트 하나 끄시고. 진짜 패버리고 싶네 승객들. 프로 불편러들만 탑승하는 것 같아 내 버스에. 뭐 그렇게 딴지 걸 게 많은지. 답답하면 네가 버스기사 해. 네가 버스기사 해봐. 얼마나 완벽하게 하는지 내가 지켜보겠다. 네, 터널 나오네요. 자, 제 기억으로 터널에서는 시속 80까지인가 내려야 되거든요. 감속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은 120, 그 다음에 네, 100km, 그 다음 80. 하나 더 있네. 70. 70까지. 와, 경찰차다. 조심하자.
좋았어. 볼륨 최대로 부르릉. 아, 오르막이네요. 속도 안 오릅니다. 와, 오르막 겁나 올라간다. 이럴 수가. 겁나 멀다잉. 이거 밑에서 보면 진짜 엄청나게 가파라 보이는데, 전방에 아, 검문 있네요. 네, 검문 있습니다. 퀄리티가 대단하죠? 퀄리티만큼은 정말 좋아요. 다른 게 쓰레기라 그렇지. 아, 여기서 네, 빠져야 되네요. 검문 받아야 돼서 60으로 내립니다. 야, 맨날 그 죄 없는 시민들 털지 말고 비리 정치인들이나 털어라 얘들아. 검문 겁나 많이 하네 진짜. 밥 먹듯이 하네. 나 지금 기름은 뭐, 기름 얼마나 있냐? 아직 풀이네, 풀.
Können Sie auch geradeaus fahren?
아, 그러지 마. 자, 검문 받아봅시다. 나 깨끗한 사람이야 이것들아. 털어봐라 어디. 거봐, 만점이잖아. 정말 니들은 답이 없다 정말. 정말 구제불능이야 이 경찰들. 다 솎아내야 돼. 숙청해야 돼 이거. 가자. 제한속도 40. 나 같은 사람을 털지 말고 다른 데 힘쓰란 말이야 경찰들. 알았어? 이것도 공권력의 낭비예요. 네. 쓸데없이 세금만 축내는. 여기 구름이 좀 많은가 보다. 어둡네 여기만. 비가 올라 그러나?
야, 여기 좋네. 숲이네요. 오른쪽에. 약간 그 새소리도 좀 나고, 지금은 안 나는데 아까 새소리 좀 나더라. 깨꼬리 깨꼬리 이러는 소리 났는데, 이거 밤에 숲 지나가면요 귀뚜라미 소리도 나요. 귀뚜라미 소리도 나고, 또 무슨 소리 나더라? <clears throat> 동물 소리도 좀 나던데. 자, 아직 200km 남았어요. 아직 3분의 1도 안 왔어. 속도를 좀 빠르게 해가지고 시속 95까지 올려봅시다. 자, 네, 95 크루즈. 내 앞에 화물차가 좀 많이, 많이 느리네요. 추월 준비. 안녕 친구. 내가 아까 출발할 때는 되게 막 저기 날씨가 구름도 별로 없고 화창했는데 지금은 햇빛이 안 들어. 왠지 비 올 것 같아요. 오케이, 콘스탄츠 이정표에 떴습니다. 네, 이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고요. 차선 변경. 오늘은 또 이렇게 오랜만에 방송을 하면서, 네, 페이스리그 켜가지고 이렇게 시바견과 함께, 네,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 소울이고요. 와, 이제 좀 화창해졌다. 잠깐만. 얘 왜 이래? 친구? 빨리 안 가? 혼난다 그러다. 갑자기 왜 정지를 하고 그래요, 앞에서.
지금 현재 제 기름량은 뭐 거의 90%가 넘습니다. 네. 아직은 주유소 갈 일이 없고. 조심해라 얘들아. 검문 또 있어. 야, 경찰들 뭐 하는 거야 진짜. 나 검문한 지 10분도 안 됐거든요? 이런 미친놈들 진짜. 아, 머리 맑아진다. 검문 10분도 안 했어 한지 얘들아. 뭘 자꾸 털을라 그래 나를. 뭐야. 아, 캐시라 세라님 구독 감사합니다. 캐시라님께서 구독을, 네, 방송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웬일이세요? 고맙습니다. 네. 네, 방송하는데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네, 다양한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또 열심히 방송해봐야겠네. 자, 그러면은 일단 이거 오늘 목표는 그거야. 내가 이 페른버스 게임을 하면서 맵을 다 언락해보고 싶었는데 여태까지 한 번도 못 해봐가지고 오늘은 좀 맵을 다 돌아볼게요. 다른 것보다는 맵을 다 밝히고 싶어요. 네. 그리고 이제 가끔마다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맵이요?